사법고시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팔찌선다를 내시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아,
저는 한 번도 <laughs> 팀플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학과를 부탁해.
부탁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부탁해 이번에 10번째 촬영을 하게 됐고요.
벌써 10번째인가요?
네, 벌써 10번째입니다.
와, 많이 하셨네요.
네, 제가 아직도 회복이 안 됐어요. 발음이 아직도 어눌하다는 거 언제쯤 끝나려나 말씀드리고요. 예, 제가 이번에 과는 얘기 미리 안 할게요.
아, 네, 알았습니다.
무슨 과일까요, 이분이? 그냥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 무슨 과 같아 보이시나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성신여자대학교 20학번 법학부에 진학 중인 송민경이라고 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법학부.
네, 법학부입니다.
법학부.
이게 사실 보시는 여러분들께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혹시 뭐 성신여자대학교에 재학 중이시거나 그러면은 조금 예민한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앞으로 법학부로 계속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네, 저도 저기 빨간색 보이죠?
네, 맞아요.
법학부.
동업반 신경을 써주셔가지고 되게 <laughs> 감사했습니다.
아, 네, 우리 괜찮아. 법학부라고 했을 때 그래도 우리 법학이라고 하면 많이 알잖아요.
네, 네, 네.
어떤 학과를 배우는지. 그래서 재학생 입장에서 법학부가 뭔지 간단하게 학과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실 법학부나 뭐 법학과나 다 이제 비슷한 명칭으로 통용이 되고 있고요. 저희 법학부에서는 이제 여러분들이 딱 그냥 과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다시피 일단 제일 기본적으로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학과입니다. 사실 또 부연 설명이 더 필요할까요?
그래도 학과에서 어떤 거 배우는지.
뭐 이제 정말 법에도 여러 가지 종류가 있잖아요. 뭐 헌법이라던가 민사법 아니면 뭐 형법, 뭐 경제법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법에도 카테고리들이 나뉘어져 있는데 이런 카테고리들에 따라서 본인이 원하는 분야의 법을 조금 더 심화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민경님의 MBTI 혹시 어떻게 되나요?
저는 제가 이거 때문은 아니지만 제가 이틀 전에 검사를 한번 다시 했어요. MBTI 검사를. 그러니까 저는 원래 한 2년 전까지만 해도, 1, 2년 전까지만 해도 ESTP가 나왔는데 MBTI가 바뀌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바뀐 MBTI로 4번을 검사를 했는데 전부 다 ISTP가 나왔어요.
I요?
<laughs> ISTP가 나왔는데 이제 I랑 P가 조금 반반이고 ST가 굉장히 ST 이런 식으로 MBTI가 나옵니다. 항상
혹시 그 ISTP라는 MBTI와 법학부가 조금 매칭이 되나요?
사실 저도 ISTP란 의 특징을 잘 모르겠어가지고 근데 보통 S나 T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아, 아,
네, S들이 저는 제 동기들 주변은 조금 많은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법학부의 특징이라고 하기보다는 제가 맞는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ST들이 조금 더 많아진 걸 수도 있기는 한데 제 주변에는 그렇습니다.
아, 아. 제 주변 사람인데 저는 N하고 F.
N랑 F랑 잘 안 맞아요.
그래서 뭐 세상에 다양한 학과, 학부들이 있는데 그 중에 법학부를 선택한 이유가 따로 있을까요?
그쵸. 이제 이거를 제 개인적인 이야기를 간략히 조금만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성신여대 법학부를 논술 전형으로 합격을 했어요.
음,
근데 이제 저는 재수를 했거든요. 근데 이제 논술 전형으로 대학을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은 많이 뽑는 과를 우선으로 쓰고 싶어가지고 이제 법대를 진학을 하게 됐는데 뭐 꼭 그게 비단 그것만이 이유는 아니고 제가 수능에서 사회탐구 과목을 응시를 했는데 요즘은 이제 정치와 법, 저 때는 법과 정치였던 과목을 응시를 했어요.
음, 음,
근데 그 과목을 공부를 하면서 법에 이제 개인적으로 흥미를 느껴서 아, 나는 대학교를 가도 법을 공부를 하면은 조금 잘 할 수 있겠다.
음.
그리고 좀 재미있게 공부를 할 수 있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법대에 진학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방금 이야기한 게 입학 전의 로망과 약간 비슷할 것 같은데요.
네. 네.
사실 법학부 입학하고 나서 대학 생활은 어떨 거다 개인만의 로망이 따로 있었을까요?
네. 네, 저는 이제 대학이 정말 간절했던 사람으로서 제가 예비 1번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추가 합격을 했었는데 딱 합격을 문구를 보고 나서 이제 막 성신여자대학교 법학부를 엄청 검색을 해서 저희 학교에서 운영되는 학회들을 많이 찾아보기도 했고 물론 다른 과들 과잠도 정말 멋있지만 그렇게 딱 법이 박혀 있는 과잠이 그렇게 멋있을 수가 없더라고요.
음, 아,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미래의 과잠을 잇는 상상도 하고 그러면서 이제 입학 전에 로망을 조금 하나 둘씩 채워나갔던 것 같습니다.
음,
아, 그러고 항상 저는 법전이 되게 두껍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한 손에 꼭 법전을 <laughs> 들고 다니는 그런 로망을 많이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 안 여쭤볼 수가 없죠. 저희가 이제 입학을 하고 벌써 한 3년이 됐나요?
네. 음. 그렇죠. 제가 지금 3학년 2학기니까.
3, 3년이 조금 돼가는 이 시점에서 현실, 현실은 그렇지 않더라라는 내용이 또 있었을까요?
네. 현실. 일단 저는 1학년, 2학년 때는 등교를 하지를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 어떻게 보면 대학의 황금기가 날아가 버려가지고 사실 학교를 한 번도 등교 자체를 못했었어요, 저는.
음, 아,
네, 그래서 이제 전공책을 들고 다닐 일도 없었고, 사실 대학을 입학을 하니까 저는 전공책으로 다 공부를 할 줄 알았는데 교수님들이 그냥 PDF 파일을 다 올려주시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아이패드를 전공책 대신 아이패드를 들고 다니는 그런 삶을 지금은 살고 있고요.
음,
그러고 이제 좀 내가 법전에 대해 잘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내가 판결문을 <laughs> 보면은 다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이제 법대인 생활을 꿈꿨는데 막 변호사나 검사들이 내리는 판결문과는 다르게 아, 정말 학문으로서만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구나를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로망과 현실에 조금은 차이가 있구나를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아, 그렇죠. 사실 법학부라고 했을 때, 뭐, 맨날 법전만 외우고, 막 예를 들면은 뭐, 헌법 32조 몇 항 이렇게 하면은 바로 나올 것 같았는데, 사실 이렇게 말고도 사실 여러 사람들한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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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요. 네, 안 나와요. 네.
너 법학부면 이럴 것 같아 라고 하는 다른 사람들의 편견 같은 걸 조금 있었을까요?
네, 편견 정말 많은데요. 네, 약간 <laughs> 좋은 점으로는 아, 너 공부 되게 잘하겠다 라는 게 되게 자동적으로 딸려오는 것 같아요.
쳐봤죠. 그쵸. 음,
특히하면 이제 옛날에는 사법고시가 있었고 법대라고 하면은 이제 문과 계열에서의 약간 탑 학과니까 되게 법대를 다닌다고 하면은 너 되게 공부 잘했겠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해서 사실 그게 싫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네, 그래가지고 그냥 아, 네, 좀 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이제는 넘길 수 있는 여유가 생겼습니다.
음,
그리고 다른 편견들은 되게 한자를 많이 보겠다? 네, 왜냐면 법전이 다들 한자로 많이 쓰여져 있다 보니까 한자를 많이 알겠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아, 네.
현실은 정말 기본적인 거 말고는 <laughs> 잘 모르고요. 요즘 법전들이 좋아서 다들 한글로 많이들 풀이가 되어 있고, 이제 요즘에는 법전이라고 하기보다는 각 교수님들의 약간 해석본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음.
그런 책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는 주로 그런 걸로 공부를 하기 때문에 한자는 많이 접할 일이 없습니다.
실제로 시험 볼 때마다 그걸 법전을 들고 들어가는 건가요?
아니요. 사실 법전을 이제 보는 세대는 개인적으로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그 법전에 따른 해석본, 이런 게 어떻게 해석이 된다라는 점, 그 다음에 이제 저희는 주로 판례로 많이 공부를 해요.
음, 아, 음,
제가 형법을 주로 공부를 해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이제 형법의 꽃은 판례라고 할 만큼 판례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음, 아,
그래서 이런 사건을 바탕으로 형법의 몇 조 몇 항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어서 쓰였다라는 식으로 저희가 공부를 많이 합니다.
음.
저 그러면 뺑소니는 <laughs> 어떻게?
네. <laughs> 뺑소니는 이제
아, 그럼 법학부를 3년 동안 다니면서 여러 가지 수업을 들었을 텐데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었을까요?
네, 사실 이제 제가 지금은 복전을 하고 있어가지고 법을 안 들은 지가 조금 됐어요.
음, 아,
네. <laughs> 그래도 이제 제 본은 법학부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자면은 법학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선수 과목이 없다라는 거거든요. 이제 선수 과목이라고 하면은 이 수업을 들어야지만 다음 수업을 들을 수 있어 라고 하는 건데 법대의 장점은 선수 과목이 없다는 게 장점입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1학년 1학기 때 멋모르고 2학년 수업을 신청을 했었는데요. 그 과목 이름이 고용관계법이었어요. 네, 고용관계법이었는데 이제 노동법의 카테고리 안에 들어가거든요.
어,
근데 제가 노동법 1, 2를 배우지 않은 상황에서 고용관계법을 수강을 하려니까 그러고 1학년이 사실 뭘 알겠어요, 그렇게.
음, 그쵸.
그쵸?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많이 힘들었던 경험이 있는데 왜 이거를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이야기를 했냐면요. 제가 대학 생활에서 아, 이런 게 대학이구나라고 느끼게 해주는 과목이었는데 근데 이 수업이 출석 10에 기말 90, <laughs> 출석 10%에 기말 90%로 평가를 하던 시험이었어요.
음, 어? 90? 네.
그러고 이제 시험 방식이 어떻게 되었냐 하면은 법학부에는 이제 흔히 저희가 사법고시 스타일이라고 해가지고 팔찌선다를 내시는 교수님들이 계세요.
아,
그래가지고 이제 기역, 니은, 디귿으로 해서 기역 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있고 OX 문제로 내시는데 1번이 555, 2번이 55X 해가지고 이렇게 8번에 XXX까지 이런 식으로 팔찌선다 문제를 많이 내시거든요.
아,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이제 논술형 시험을 많이 치기도 해요, 법대에서.
음, 그쵸.
물론 객관식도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응시를 했던 고용관계법에서는 논술형 시험을 봤었는데 교수님께서 이제 노동법에 관련된 사례를 하나 툭 던져주시고 이거를 이제 너네가 배운 거에 맞춰서 해석을 한 판례본을 써내라 라고 <laughs> 하는 게 저희 기말고사였거든요.
음,
그러고 이제 밤 12시에 문제를 공개를 해가지고 그 다음날 낮 12시까지 제출이었어요.
음,
저는 그런 시험을 처음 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밤을 샌 날이었거든요, 그날이.
음,
그러고 또 이제 무조건 자필로 제출을 해야 한다.
아,
자필로 제출을 해서 스캔을 해서 이제 업로드를 해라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이 시험을 응시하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았어서 이 수업을 저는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으로 뽑고 싶습니다.
음.
기말 90인데 12시간 동안 판례를 주고 풀어라.
네. 네, 그렇죠. 너네가 배운 거를 기반으로 어떻게 해석이 되려나, 아니면 심지어 무죄인지 유죄인지까지 조금 다퉈야 되다 보니까 만약에 정답이 무죄인데 내가 유죄이다라고 써놓고 들어가면은 완전 점수를 못 받는 그런 시험이다 보니까 1학년 때 제가 어떻게 풀었나 정말 신기합니다.
음. 아.
지금.
학과를 이렇게 많이 촬영을 하잖아요.
네.
딱 이런 학과가 또 하나 있어요. 밤 12시에 공개해가지고 24시간 동안 문제를 쭉 그냥 손으로 적어서 스캔을 해서 올려.
네. 혹시 수학과인가요?
네, 수학과 해서 이공학과이다 보니까 2년을 학교를 못 나갔는데 올해는 학교를 많이 갔잖아요.
네. 그렇죠.
사실 뭐 학과 생활, 학교 생활을 조금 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하면서 뭐 기억에 남았거나 가장 재밌었거나 이런 활동들이 있을까요?
네. 네. 저는 그래도 운이 좋게 20학번 치고는 정말 학교 생활을 많이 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현재도 우리 성신법학 이공과대를 맡아가지고 열심히 <laughs> 공지 전달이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아.
단톡방 내에서 학교 생활이라고 해서 많이 기억에 남는 거는 아무래도 그냥 동기들이랑 같이 많이 놀러 다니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래서 20학번들이 다들 공통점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 친구를 만들기가 우리가 정말 어려웠어요.
음.
<laughs> 그래도 이렇게 몇몇 좋은 분들 많이 알게 되어서 많이들 놀러도 같이 다니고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대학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네.
사실 제가 법학부이긴 하지만 법이랑 관련된 대외 활동이나 대내 활동은 많이 안 해봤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저는 동아리를 두 개를 하고 있는데 이게 제 인생에서 정말 엄청 엄청 재밌고 제 현재 인맥이 이 동아리들로 둘러싸였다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동아리를 하고 있어서 이것들이 제 대학 생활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활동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동아리 두 개 중에 뭐 하나 기억에 남는 거 이름만?
이름만?
네.
네, 이름을
알겠습니다. 일단 법학부에서 수업을 듣고 있고 뭐 복종도 하신다 그러고 대외활동 다양하게 하셨는데 혹시 민경님은 뭐 하고 싶으세요?
네. 네.
나중에?
사실 이게 지금 제가 3학년 2학기를 재학 중이고 대학도 1년밖에 안 남은 시점에서 가장 고민을 많이 하는 시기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뭐 하고 싶냐라고 질문이 들어왔을 때 저는 사실 아직까지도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가지고 조금 대답을 섣불리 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저는 전공을 조금은 살려서 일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저는 지금 법이랑 보안을 두 개를 같이 주전이랑 복수 전공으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저는 나중에 좀 보안 관련 전문가나 아니면은 보안에 있어서 조금은 제가 도움이 되고 사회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직군으로 나아가서 취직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음, 어,
하지만 바뀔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모르고.
<laughs> 네.
이제 마지막으로 공통적으로 드린 질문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법학부 후배들한테, 예비 후배들한테 간단하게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저도 법대에 오게 될 줄은 몰랐어요. <laughs> 네, 그냥 저는 법과 정치가 재밌다라는 정말 이 작은 하나의 계기만으로 법대에 진학을 해가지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요. 꼭 성신여자대학교 법학부가 아니더라도 만약에 나는 법대에 진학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후배님들께 저는 얼마든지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만약에 본인이 조금 사회 문제라던가 아니면은 좀 학문적, 문과적 학문을 좀 자기가 탐구를 하기 좋아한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법대로 오시면은 여러분들이랑 정말 잘 맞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좋습니다. 저희가 사실 이 질문은 공개를 하지 않아요.
네.
자, 제가 간단하게 문제 하나 드릴 건데요.
틀리면 어떡하죠?
틀린 사람이 없으시죠, 지금까지?
최초가 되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네, 과연 이 질문을 듣고도 그렇게 답변을 할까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네.
만약에 고3 혹은 20살로 돌아간다면 나는 다시 법학부에 지원을 할 것인가 안 할 것인가.
네. 네. 아. <laughs> 저는 법대에 관한 상식 질문인 줄 알고 조금 걱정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다시 제가 입시철로 돌아간다라고 하더라도 법학부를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공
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사실 특별한 이유, 딱 엄청 거창한 이유가 있는 건 아니고요.
네.
그리고 저희가 다른 학과들은 아직 경험을 못 해봤기 때문에 이런 말이 조금은 조심스럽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래도 저는 법대에 와가지고 제가 공부하는 여러 가지 과목들에 대해서 만족감을 많이 느꼈고 그냥 제 상식이 조금씩 채워지는 느낌이랄까? <laughs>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제 적성에도 나름 잘 맞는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하나 더 어필을 하자면 여러분, 법대에는 팀플이 없어요. 저는 한 번도 <laughs> 팀플을 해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혹시 제가 팀플을 막 싫어한다 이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중간고사, 기말고사만으로 조금은 깔끔하게 성적이 나을 수 있는 학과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다음에 만약에 제가 또 학과를 선택할 일이 있어도 법학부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한 가지 또 어필을 하자면 수학과도 팀플이 없습니다. 팀플 없는 둘이 단장 부장전을 해가지고 동아리를 운영을 했어요.
마지막 질문이에요, 저희 벌써.
네.
마지막으로 나에게 법학부란 무엇이다. 이 한 칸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나에게 법학부란 그라데이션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요.
그라데이션이다.
사실 법학부라고 하면은 요즘 막 취업 안 되는 하위 몇 개의 과라고 <laughs> 해가지고 떠있을 때마다 항상 마음이 아픈데, 그리고 이 얘기는 제가 재수 시절에 제가 법학부를 썼다고 했을 때 저희 선생님께서 말씀을 해주신 얘기이기도 하거든요. 법을 공부를 하면은 적어도 굶어 죽지는 않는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왜 그라데이션이라고 이야기를 했냐 하면은 꼭 법이라고 했을 때 판사, 검사, 변호사처럼 이렇게 법률 전문직도 있지만 세상에서 우리가 살다 보면은 법이 접목이 안 되는 부분이 거의 없다라고 많이 느꼈거든요.
그쵸.
예를 들어서 이렇게 사건 사고가 났을 때 조금이나마 내가 법률적 지식이 있으면은, 물론 전문가만큼은 못하겠지만 그래도 사건을 접하는 그런 시각 자체가 조금은 달라지는 것 같아서 내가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하면은 접목시킬 수 있는 분야가 정말 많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조금은 내가 아예 다른 분야로 대학을 입학을 해서 아예 다른 분야로 나아가고 싶어도 항상 어딘가에는 법이 스며들기 때문에 저는 그라데이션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봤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법학부에 대해 설명해주신 민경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시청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고요. 다들 <laughs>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코미 채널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채널 주인 송민경?
채널 주인 오늘부터 바뀌었습니다. 코미 말고 다른 컨텐츠로 많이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
혹시 <laughs> 말하기 여기가 아이라고 여러분들 모르겠다. 뭐 탓하시고. 됐다. 그 아이 맞나 이게? 그쵸? 하나, 둘, 셋. 뭐라고? 이제 끝나자. 마지막 마무리.
다 마지막 마무리. 진짜 진짜 짧게 걸리는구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나 노트북 갖고 왔을 텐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저 몇 센치 정도 되어 보이시나요?
게임 금지야. 얘기 나가지 마.
채널 주인보다 제 키가 큽니다.
이거 녹화 안 되고 있지? 아니, 녹화 왜 소리가 있어 이거?
<laughs>